어, 우리 청소년들이 어, 이렇게 부끄럽고 뭐 껄끄럽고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상관없이 어, 너희들 정말 이 산부인과 검진을 꼭 받아야 한다.
네. 음.
이런 이유가 있을까요?
네. 뭐 불편하면 이제 검진을 받는데 음, 제일 불편한 게 생리통이 제일 좀 흔하게 불편을 느끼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생리불순.
네네. 음, 그쵸.
생리가 너무 빨라도 이상하고 너무 늦어도 이상하고, 보통 생리 주기, 평범한 주기는 이십팔 일 주기고요. 그다음에 이십팔 일보다 일주일 이상 빠르면 이상한 거고, 그러니까 이십 일도 안 됐는데 생리를 한다? 이상한 거거든요. 그럼 산부인과 와서 물어봐야 돼요. 그다음에 생리가 어, 이십팔 일보다 이 주 이상 늦으면은 늦는 거거든요. 일주 이상 늦는 것도 늦는 건데 좀 이 주 이상 생리를 안 하네, 두 달 이상 생리를 안 하네, 와야 돼요. 그 다음에 생리 아닌데 피가 나는 경우도 또 많거든요. 그러니까 생리 뭐 한 오, 육 일 했는데 일주일 있다 다시 출혈이 있네, 이상한 거거든요. 그러면 와야 돼요. 그 다음에 생리가 일주일 이상 너무 오래 가네, 그것도 이상한 거고요. 그 다음에 생리통이 약간은 있을 수 있는데 뭐 하루 이상 이틀 이상 생리통이 있다, 내 생활이 불편하다, 내가 공부에 지장을 느낀다, 그러면 이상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와서 다른 문제는 없는지 확인을 해보는 게, 진료를 받아보는 게, 어, 좋죠.
음. 네. 어, 말씀하셨듯이 우리 감기 걸리면 내과 바로 가듯이 어, 나도 지금 뭐 자궁 쪽에 어, 생리통, 뭐 생리불순, 생리가 많이 나온다, 작게 나온다 이런 것들 이상이 있으면 바로 이제 검진을 받아야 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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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가려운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어, 네네.
근데 그래도 막 부끄러워가지고 막 참다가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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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이제 뭐 하루 이틀 불편하다가 저절로 좋아지면은 걱정 안 해도 되지만, 어, 계속 가렵고 신경 쓰이는데 보여주기 싫어서 안 오는 경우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도 뭔가가 밑에가 불편하다 그러면 오면 되지.
음,
그럼 못이라고.
음.
<laughs> 예.
맞습니다. 응. 예전만큼 뭐 그런 시선들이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요새는 어, 진짜 편안한 마음으로 내가 불편한 거 내가 치료받으러 간다, 내가 검사받으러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하나도 부끄러워하거나 뭐 껄끄러워할 이유 없어요.
그럼요. 네.
예. <laughs> 예.
정말 아니 이렇게 웃으시면서 편안한 인상으로 딱 얘기를 해주시니까 제가 막 어, 지금이라도 빨리 가야 될 것 같은, 지금 검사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예.
우리 청소년분들 잘 새겨 들으셨다가 아유 그래 내가 아픈데 내가 가야지 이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맞아요.
네, 좋습니다.